자, 우리 코인 투자자분들 안녕하십니까? 코인 트레이더 고래 트레이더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먼저 말씀드릴게요. 4월 27일 일요일이고요. 오후 7시 22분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집중해서 말씀드릴 부분들을 보도록 할 건데, 거래대금이 전체적으로 좀 많이 줄었어요. 업비트 기준으로 3,400억이 가장 많은 거래대금이고요. 전체적으로 조금 관망하는 관망세가 좀 많이 짙어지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오피셜 트럼프인데, 오피셜 트럼프 같은 경우는 이슈가 있는 종목이죠. 트럼프가 어떻게 보면 좀 리딩을 하고 있지 않느냐. 자, 그래서 이것과 관련해서 탄핵과 관련된 뉴스가 좀 올라왔어요. 좀 제가 썸네일로 좀 자극적으로 올려드렸는데, 요 부분에 대한 것과 그리고 또 우리 리플 XRP를 건너뛰면 좀 서운하겠죠. 자, 그리고 투자를 조심해야 되는 하이파이, 룸네트워크 최종적인 일정 이야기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주와 5월 달에 좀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 무엇이냐, 이것까지 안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영상 하단에 보시게 되면 좋아요 버튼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하고 전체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 혹시라도 댓글창에 요거 적어주실 수 있나요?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댓글창에 수익 이렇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전부 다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게끔 이 고래 트레이더가 열심히 영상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오피셜 트럼프에 대한 뉴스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그 전에 이슈가 하나 있는 게 뭐죠? 5월달입니다. 5월달에 일단 일정표를 먼저 보고 트럼프에 관한 뉴스 어떤 건지 한번 이야기 드릴게요. 자, 일단은 이더리움의 업그레이드는 5월 7일 날, 그리고 5월 8일 날 새벽 3시에는 미국의 금리 발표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CME 시카고 상품 선물 거래소에서 XRP 선물을 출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5월 22일 날 트럼프가 비공개 만찬을 벌인다고 했죠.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자면 Have dinner with President Trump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결국엔 트럼프가 저녁 식사에 초대를 할 건데 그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자, 가장 많은 트럼프 코인을 구매한 220명에게 5월 22일 날 트럼프 대통령이 소유한 버지니아 골프장에 초대장을 발송을 해준다고 하죠. 그래서 이 트럼프를 만나기 위해서 트럼프 코인을 매수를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자, 그래서 그 순위표를 한번 봤는데 사진이 잘 보이실까 모르겠어요. 우리나라 사람 중에 하나가 일단 좀 그룹이라고 해야 될까요? 벅스코인으로 유명한 그 BJ분이시죠? 14위에 등극돼 있고요. KOR, 자, 한국 사람인 것 같아요. 18위. 그리고 일론 머스크로 추정되는 일론.
23위에 이렇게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저스틴 선 1등으로 다루고 있죠. 자, 이렇게 leaderboard를 통해서 위에 있는 24명을 살펴보도록 했겠고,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언급이 되고 있는 게 상원 의원이 트럼프 밈코인 보유자들의 만찬은 탄핵의 사유다 라고 밝혔습니다. 미국 대통령이 자신에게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을 돈을 받고 팔고 있다라는 이런 주장인 건데, 자, 그러면서 트럼프 전 대통령은 기존 탄핵 기준을 넘어섰다. 탄핵을 추진하기 위해서는 정치적 그리고 의석수가 여전히 중요하다고 밝혔는데, 자, 그래서 우리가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탄핵과 관련해서 이슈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과반수 이상이 특정 정당이 잡으면서 좀 탄핵이 조금 쉽게 되었던 부분들이 있어요. 그나마 조금 쉽게 가져갔던 부분인 건데, 자, 그런데 미국은 어떠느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상원과 하원이 있습니다. 자, 하원을 거쳐서 보통 상원까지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데, 뭐 물론 상원이라고 해서 위급의 그런 단계는 아닙니다. 자, 그런데 트럼프는 어디죠? 공화당입니다. 자, 공화당인데 100석 중에 53석이 상원을 이렇게 차지하고 있어요. 공화당이 잡고 있죠. 그랬더니 결국엔 팔은 안으로 굽을 수밖에 없습니다. 상원은 오케이 했어요. 자, 오케이인데, 자, 435 나누기 2를 했을 때 몇이 나오나요? 217.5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217.5보다 과반수 이상 218석이 나옵니다. 어때요? 결국엔 탄핵도 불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원에서 의결이 안 되면 상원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래서 하원도 잡고 있고 상원까지 잡고 있는 게 트럼프의 공화당 정권이다. 탄핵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국정감사나 인사청문회 예상 편성도 결국엔 하원이 잡고 있어요. 하원이든 상원이든 트럼프가 꽉 잡고 있다. 자, 이렇게 했기 때문에 탄핵에 관해서는 여러분이 걱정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걱정할 필요가 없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일단 매매에 관한 부분들을 설명을 드릴게요. 오피셜 트럼프는요, 4시간 봉 기준에 파란 선 띄워보세요. 자, 11 이평선이고요. 요걸 이평선을 세팅을 해놨을 때 4시간 봉의 마감 시간이 몇 시일까? 자, 시간 보면 오후 5시로 나오죠. 그럼 그 다음 마감 시간이 몇 시가 되죠? 오후 9시가 될 겁니다. 자, 밤 9시가 되었을 때 파란 색깔 이평선 가격은요, 21,000원이요. 자, 21,000원보다 조금 높긴 합니다. 21,000원 이상에서 9시에 마감을 가져준다 그러면 홀딩을 하는 거예요. 자, 홀딩을 하는 거고, 만약에 21,000원을 깨고 내려왔다 그러면 오피셜 트럼프는 무조건, 무조건 매도를 해야 된다. 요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상장 폐지를 앞두고 있는 하이파이입니다. 자, 물론 매매에 관해서는 날짜는 남아 있어요. 5월 12일 날이 거래 지원 종료가 예정이 있고 해외 시세 대비해서 45% 이상 비쌉니다.
해외 대비해서 50% 가까운 금액만큼 비싸다. 일봉을 보면 이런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하이파이는 제가 굳이 이거 위험성을 띠는데 매매를 제가 방송으로서 추천 나가지 못할 것 같아요. 이거는 좀 텔레그램을 통해서 상담을 별도로 진행하도록 할 거고, 자, 그 다음은 솔레이어죠. 일봉상의 파란선 깨지지 않으면 그대로 홀딩하시고, 파란선 깨지면 요거는 매도해야 되는데 얘는 15선으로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종목마다 좀 차트가 좀 다르죠. 추세에 맞춰서 변경해서 써야 됩니다. 자, 현재 기준으로는 대략적으로 3,100원 정도가 예상이 됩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저스트 같은 경우에도 쫙 말아 올려주네요. 와, 진짜 강력합니다. 자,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이걸 잘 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돌파할 때 매수하지 마라. 하지만 우리는 이걸 머릿속에 기억해야 돼요. 돌파할 때 많은 거래량 나왔죠? 조정이 나옵니다. 자, 조정이 나왔는데 거래량을 확 줄여요. 그러면 이 녹색깔 이평선이 중요하다는 가격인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46원을 손절가 잡고 이런 건 접근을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수익들도 가져갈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이가 저스트 지금 쫓아갈까요? 아니요. 절대로 쫓아가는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굉장히 매물대가 많은 구간이기 때문에 절반 이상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구간 더 노려본다. 65원대 이렇게 한번 보입니다. 자, 이렇게 매매 대응하시면 되겠고, 자, 드디어 넘어오게 된 XRP 리플입니다. 3150원 좀 부담되는 가격이죠. 4시간 봉 기준으로 자, 위에서 조금 부딪히고는 있지만 아래쪽으로는 또 노란선이 지지를 받고 있어요. 자, 그런데 조금 아쉬운 건 뭐냐면 일봉 기준상의 빨간 선 이평선이 계속해서 3200원에서 저항을 받고 있다는 그 단점을 띠고 있습니다. 자, XRP 리플의 저항점. 자, 이 녹색깔 이평선이 보이시죠? 기존에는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지지를 받아줬었지만 이 가격대가 결국엔 요 위에 있어요. 그게 대략적으로 요 가격대들. 자, 2.185, 2.185 가격대, 요 달러죠. 요 달러 가격을 돌파를 해야, 그리고 안착을 해줘야 그 다음부터 올라갈 수 있지만 이걸 돌파하지 못한다면 시세는 빌빌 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뉴스를 살펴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드려야겠죠. 여러분들 잠깐만요. 잠깐만요. 혹시라도 좋아요 버튼 깜빡하셨다면 지금 눌러주시고 구독하고 전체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이해하셨죠? 그러면 다시 한번 더 넘어가서 살펴볼 건데, 자, 그 뉴스들 살펴보기 전에 여러분들이 리플 매매 단가 얼마예요? 네, 제 영상 계속 보시면 매수 단가 굉장히 저렴하게 들어갈 수 있어요. 네, 대략적으로 3,080원에서 3,060원 정도 요 가격대라는 걸 볼 수 있겠죠. 예, 정루비님께서도 3054 도달했을 때 욕 나올 뻔했다. 너무 놀라서 정말 놀랐다.
네, 역시 타점왕이다. 예전에 3060 잡아주셨어요. 저렴한 구간에 들어가셔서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일단은 우리 또 관세 전쟁 끝나지 않았죠. 중국이 미국산 반도체에 대해서 125%짜리 관세를 철회했다고 밝혔습니다. 4월 25일 날짜 이렇게 나왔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시진핑과 5월 초에 회담을 할 예정에 있기 때문에 한 걸음 더 물러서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다. 왜? 너무나 껄끄러우니까 만났을 때 조금 부드럽게 가자라는 의미로 중국이 한 발 뒤로 물러서는 모습을 그려주게 되었고요. 자, 드디어 CME그룹, 시카고 상품 선물 거래소를 운영하는 CME그룹에서 XRP 선물 상품을 다음 달 출시 예정에 있습니다. 아까도 제가 달력을 보여드렸었죠. 자, 그 부분에 대해서 5월 19일 XRP 선물 출시 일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그것과 함께 글로벌 첫 XRP 현물 ETF가 브라질 거래소에서 거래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브라질 거래소에서는요, 2월 10일 날부터 이미 비트코인 옵션, 이더리움, 그리고 솔라나 선물까지 출시를 완료를 했고, 지금부터는 이제 XRP 현물 ETF도 자, B3 거래소를 통해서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게 보면 뉴스를 보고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 항상 마이너스를 기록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이때 날짜 보면 2월 10일 날짜요. 2월 10일 날 여러분들이 이런 뉴스를 보고 들어가면 어떻게 되느냐? 큰일 납니다. 뉴스가 나왔을 때는요, 솔라나의 가격은요, 200달러였습니다. 보이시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중장기 투자를 한다고 가정해봐요. 100달러를 꼬라박아요. 뉴스 보고 들어가면 이런 대형 종목도 마이너스 50%로 기록을 한다. 자, 이 고래 트레이더는 뭐라 그랬죠? 저점 내려가고 기다리라, 기다리라, 조금만 기다려라. 지금은 아니다. 그래서 결국엔 최종적으로는요, 솔라나 요런 구간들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다 전달을 드렸던 거고, 그렇게 해서 솔라나 정말 저렴한 구간들 많이 들어가셨었죠. 솔라나 수익들도 보면 15만 5천 원이에요. 이게 40% 정도의 수익 구간을 이렇게 맞춰가고 있더라는 거 여러분 같이 공유를 해드리는 부분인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따라 하시면 솔라나도 저렴한 구간들 다 매수 가능합니다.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죠. 자, 그리고 XRP 드디어 마이크로 XRP 선물 상품이 CME 그룹에서 출시한다고 밝혔죠. 시카고 상품 선물 거래소입니다. 자, 여기서 날짜는 5월 19일 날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 XRP 선물 상품이 고객 투자 및 위험 회피 전략을 지원하는 데 기여하길 바란다. 자, 여기 회사에서는 솔라나도 3월 17일 날짜로 선물 상품을 시작을 했어요. 이미 이 리플 대비해서 두 달 먼저 시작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솔라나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해서 많이 또 추천을 드리면서 솔라나도 40%짜리 수익 가져가고 있는 게 아니냐. 그래서 ETF 효과도 있고 그리고 뭐 시장의 상승 효과까지 같이 타면서 40%의 수익 이렇게 가져가게 된 거고요. 최저점에 이렇게 15만 5천원 구간에 매수하신 분들 수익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리고, 솔라나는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요, 좀 조정을 좀 더 겪어야 된다. 21만원 밑으로 더 떨어지면 그때 사고 싶어요. 제가 현재 예상하고 있는 시점은 20만 5천원이면 그나마 좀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 정도부터 솔라나를 접근하는 게 어떻겠느냐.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5% 정도 좀 더 떨어지면 그때부터 매수는 괜찮을 것 같다. 굳이 쫓아 들어갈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 또 그때 뭐 15만 5천원에 놓치셨던 분들을 위해서 영상 많이 올려드렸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보면 오피셜 트럼프도 뭐 매도 사인도 나갔고, 그리고 이런 것들 보면 스택스도 909원에 나갔고, 그리고 여기서도 보면 솔라나 20만원 밑으로, 솔라나도 20만원 밑으로 천천히 진입 시점, 이런 이야기 드렸었죠. 코인거래소 채널에 날짜 4월 22일 날 영상이었고요. 그리고 대박코인 채널에도 스택스 자 909원 구간들, 자 910원 조금 안 되는 구간들, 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한번 보세요. 요건 4시간 봉 빨간 선 깨지면 손절, 스택스 일봉 보면 왠지 움직일 때가 다 됐다. 네, 이렇게 많은 거래량 터드리면서 스택스도 여러분들께 전달 드리면서 스택스 수익 괜찮죠? 이렇게 40%짜리 수익 스택스 이렇게 다 나왔었고, 현재 기준으로는 43%까지 이런 수익들입니다. 자, 900원 초반대에 스택스 영상 보고도 충분히 충분히 매수 가능하다는 걸 볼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영상을 뭐 하루 있다가 보고 3시간 뒤에 보고 이런 부분들도 꽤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좀 예방하기 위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수익을 챙겨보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 전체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고정 댓글이 있습니다. 자, 무료 고래와 함께하기 요 링크 클릭하셔서 거기서 신청만 하시면 돼요. 자, 단타 종목 한번 받아보시겠어요? 단타 종목 추천 체크하시고 연락처 010-1234-5678 이렇게 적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함께 하시면 전 여러분들 계좌 바꿀 수 있다라고 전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함께 하시면서 제가 여러분들 만들고 싶은 거 이런 수익들, 솔라나 40% 수익 감사합니다. 뭐 리플, 이더리움도 10%, 12%씩, 뒷북 200% 수익 이런 것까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잠깐 일시정지하시고 보셔도 돼요.
확대하시면 다 보일 거고, 많은 분들 다 이런 수익들 다 갖고 가고 계시죠? 이더리움, 체인링크, XRP, 솔라나, 스택스까지. 자, 그리고 요게 4월달 수익 172% 정도 됩니다. 그리고 1월 1일부터 4월 23일까지 816%. 이거 제 거 수익 아니에요. 제 수익 아닙니다. 여러분들 투자 기준 수익인 거고, 그러니까 리플로 고집을 부렸다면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가져갈 수는 없었을 거예요, 사실. 그래서 사실 1월 1일부터 4월 23일까지 만약에 여러분들이 리플을 장기 투자를 했었다 그러면 저 수익이 절대 발생할 수 없겠죠. 왜냐하면 리플은 1월달 이렇게 고점을 5,000원부터 해서 현재 마이너스 36%를 기록을 합니다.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리플을 장기 투자를 할 때는 사실상 중요한 이런 구간들에 도달했을 때 그때 들어가야 된다. 자, 그런데 이 녹색선이 보통은 제가 365를 보통은 쓴다고 했었지만 XRP 리플만큼은 아닐 수도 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의미 있는 가격대를 봐야 되는데, 자, 이런 구간들도 보세요. 자, 계엄령 빔 때도 이런 구간들 맞이하죠. 그래서 이런 것도 보면 빨간 선이 닿을 때 또는 뚫고 올라갈 때 이런 구간들의 매수를 하고 또 수익 나고 팔고 이런 걸 잘 보셔야 돼요. 자, 이것과 함께 노란 색깔 이평선 보이죠? 이런 구간들도 잘 보여야 된다. 그래서 이게 깨졌을 때는 그 다음 녹색 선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걸 같이 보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고, 녹색깔 이평선 4시간 봉 기준에 저항선을 닿았죠. 그럼 의미 있는 가격대라는 거 우리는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 그러면 매도를 해야 되겠죠. 왜 근데 그 구간에 매도해야 돼? 여기서 뚫지 못하고 내려왔잖아요. 그래서 매도 자리 여기서 나왔었고, 그리고 다시 재매수한 게 여기입니다. 3080 밑으로. 다 알고 계시죠? 여기서 5%짜리 수익 발생하고 다시 여기서 다시 매수를 조금 더 기다렸다가 들어가는 게 어떻겠느냐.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녹색깔 이평선까지 조금씩 내려오는 과정을 겪고 있고요. 솔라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저항을 받고 조정을 좀 더 겪어 주어야 된다. 저는 이거 148달러는 무조건 깨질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148달러는 무조건 깨야 저는 그때부터 좀 천천히 바라보고 좀 저렴한 가격에 잡고 싶은 겁니다. 아까 5% 정도 구간 말씀드렸었죠? 자, 그러면 여기 5% 구간까지 어디까지 나올까요? 이 정도도 생각해야 된다. 자, 140달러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굳이 근데 뭐 반등을 나오면 어떻겠냐고 그런 반박을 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면 안 사면 돼요. 안 사면 되지. 이 세상에 종목이 얼마나 많은데, 그죠?
저는 좋은 가격 아니면 굳이 살 필요 없습니다. 쫓아 들어가서 성공하는 사람 전 못 봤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은 성공할 수 있겠지만 그게 우리가 봤을 때 확률적으로 굉장히 힘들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저도 지금까지 깡통을 찼던 시절은 쫓아 들어가는 바람에 깡통을 인생에서 두 번을 쳤습니다. 물론 지금은 그걸 다 내려놓으니까 괜찮아요. 그러니까 내 수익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쫓아 들어가면 결국엔 가랑이 찢어집니다. 뱁새가 황새를 따라가려면 안 돼요. 100% 다 먹으려고 하면 실패할 수밖에 없다. 자, 우리 리플 같은 경우에도 녹색깔 이평선 저항선으로 묶고 있어요. 그래서 뭐 나중에 뚫고 올라가면 그때 의미 있는 가격대가 오면 그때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다. 리플 놓치지 않을 거니까요. 걱정 없이 기다리시면 돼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단타 종목들 다 드리면서 괜찮은 종목들 몇 개 좀 드렸었죠. 아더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굉장히 좀 낮은 가격에 내려오긴 했지만 아더도 제가 얼마에 드렸었죠? 4월 24일 날짜 요때부터 드렸었죠. 자, 그러면서 아더는 115원에 들어가서 195원까지 최대. 물론 230원까지 찍긴 했어요. 최고점 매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매수를 해서 195원이면요 64%짜리 수익은 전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64%짜리. 굳이 우리가 뭐 최고점까지 뭐 95%까지 먹으려다 보면 여기서 만약에 못 팔잖아요. 한 번에 못 팔면 붙들고 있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60%짜리 수익이 나오느냐? 절대 안 나오죠. 기껏 해봐야 30%밖에 수익 못 가져가요. 그러면 분할 매도를 못하는 분들은 결국엔 그게 실패로 가는 거예요. 아, 90% 먹을 때 팔걸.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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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올라오면 한 220원은 올라오겠지. 기다리잖아요. 그러면 이 고점 보세요. 고가 얼마? 219원이죠. 딱 1원을 안 찍어줘요. 왜? 사람들의 심리적인 가격대래요. 그렇죠? 그런 걸 좀 보고 좀 매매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다. 아더 지금 쫓아 들어갈 필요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만약에 여러분들 아더 종목을 들고 계시다 그러면 이 빨간 선 깨지면 160원 깨지면 무조건 탈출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는 여러분들께 어떤 종목을 추천을 드리긴 조금 힘든 시장이긴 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뉴스들, 좋은 뉴스들 많긴 해요. 뭐 리플 레저 역사상 최대의 소각이 이루어졌다. 뭐 이런 뉴스들도 있고, 그래서 이더리움 블록체인에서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량이 많이 늘어나니까 그래서 이 이더리움도 같이 많이 올라갔던 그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최근에 굉장히 많이 힘들었었지만 그러니까 최근 며칠 동안에 이렇게 수익을 가져다 준 이유도 저런 뉴스들 덕분에 좀 올라온 부분들도 있어요. 네, 일단은 빨간 선 이평선 다 왔죠. 좀 조정을 주고 가야 되는 시점이다. 그래서 월요일은 정말 조심조심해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거고요. 일정표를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자면 자, 달력 보셨나요 아까? 요래요. 이더리움의 업그레이드 날짜가 5월 7일입니다. 그래서 5월 7일이 됐을 때 또는 그 직전 날짜에서 저는 이더리움을 매도를 단기적으로 하고 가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5월 그리고 8일 날 새벽 3시에 미국의 금리 발표. 금리를 만약에 인하를 한다 그러면 순간적으로 펌핑 나올 거예요. 그리고 트럼프 공개 만찬. 요거죠. 트럼프에 관해서는 탄핵에 관해서 절대 걱정할 필요 없다. 우리나라 정당하고 전혀 달라요. 그래서 트럼프를 조금 끌고 갈 수 있는 그 하원과 상원 의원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과반수 이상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걱정할 거리는 없다. 이렇게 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고, 그래서 추천을 좀 바라시는 분들 댓글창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전체적인 추세는 저는 좀 더 하방 쪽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현금을 7, 80% 정도는 들고 있는 게 가장 좋은 부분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당장 제가 이 영상에서는 추천을 드리지 못하지만 좀 관심 있는 종목으로서는 뭐 이더리움 네이밍 서비스 요거를 좀 저가로 더 내려오면 제가 예상하는 건 가격 대충 적어 드릴게요. 265 정도, 26,500원 정도쯤 기다리고 있다. 자, 이렇게까지만 이야기 드리겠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링크 통해서 신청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좀 정말 영상이 괜찮다고 판단이 되신 분들 리플에 대해서 정직하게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 전체 알림 설정 눌러주면 너무나 감사할게요. 주말 잘 보내시고요. 월요일 날 혹시 장이 흔들릴 수 있으니까 이거 좀 바짝 긴장해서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